짠! 케이뷰티콘에 <laughs> 도착을 했습니다.
통과해주세요.
<laughs>
한번 구경해보세요. 76N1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저희 화장품, 기초 화장품 브랜드고요. 산소 버블 클레이 마스크, 클렌저, 코어 크림, 미스트, 오일, 그리고 마시는 차까지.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크림층이랑 수분층 있고 섞어서 쓰는 미스트인데 메이크업 위에도 뿌려도 돼요.
한번 뿌려봐도
네, 당연히 뿌려보셔도 돼요. 한 다음에 문사도 세게 누르시면 이제 안에 저희가 <laughs> 챙겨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이번 12월 호에 이제 한예슬 배우님이랑 같이 이제 커버 제품으로 나왔고요. 여기 안에 보시면은 저희 제품 이렇게 Editor's Pick 선정됐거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쓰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펩타이드 제조사인데요. 혹시 펩타이드라 들어보셨어요?
탄력 같은.
네, 안티에이징에 좋은 펩타이드 원료인데 저희 원료를 제조하는 회사인데 저희 원료를 넣어가지고 완제품까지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이 안에 1g이 담겨 있는데 흔히 500원 동전 크기만큼 발라야 된다고 하는데 저희가 성인 여자, 남자 얼굴 평균 크기 따졌을 때 딱 1g을 발라주셔야 저희는 차단이 되는 컬러로 하고 이게 그냥 기본이고 이게 베이지 톤, 이게 핑크 톤.
다시 많이 들어가지고. 다시. 원래 좀 머리 이쪽이었잖아, 그치? 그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 이제 천연 소재를 하나씩 발굴해서 그 소재의 힘을 이제 담은 스킨케어와 핸드 케어 제품을 지금 출시한 거예요. 차조기라는 원료를 선택을 해서 그 제품에 대해서 지금 라인이 구성된 거예요.
약간.
약간의 그 watery한 제형이 있는 제품이에요. 흡수도 빠르고 산뜻하고.
아, 감사합니다.
여기가 AI 가상 체험센터라서 귀걸이나 네일 같은 거 그냥 AI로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한번 체험해 보셔도 재밌으실 것 같아요.
재밌겠다.
여기 뒤에 손 한번 대주시면 여기 원하시는 네일 약간 좀 자연스럽진 않은데 한번 그냥 재미삼아 볼 수 있는 거예요.
우와.
이런 식으로 한번 눌러보셔서
우와, 우와. 오.
LED 파장을 출력하는 기술은 라디오 주파수를 맞추는 것처럼 정확하게 출력하는 게 중요하다고 하는데 셀리턴은 첨단 원합니다. 역시 셀리턴. 파이팅!
천연 향수 오일이라서 향이 되게 좋더라고요.
아, 좋다.
그래서 한번 맡아보시거나
근데 쓰는 거야.
어, 진짜?
어. 근데
네.
어, 대박.
반셀 너무 잘 쓰고 있는데 다른 것도 궁금했거든요.
아, 블루베리 솔트도 좋아해요. 한번 왼쪽 손등에 한 방울씩 들어만 가볍게 살짝 슬라이딩 하시고 한번 맡아보세요.
향기 너무 좋아.
그치.
응.
너무 좋다.
오일 종류여서 소량으로만 사용해 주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
짠. 그냥 코 갖다 대봐. 그냥 맡아. <laughs> 진짜? 우와, 우와.
이게 어떻게 쓰는 거예요?
저희 모드별로 공부 모드, 휴식 모드, 수면 모드, 운동 모드 이런 식으로 있어요. 모드를 누르면 그거에 맞게 여기 5개 카트리지에서 향이 분사되면서 적절한 모드에 따라서 조향이 되는 시스템이에요.
아, 방에 놔두고 이런.
네.
아,
호흡을 손등에 드릴게요. 보습에 좋고요. 호흡입니다. 향이 좋습니다. 손가락에.
구멍이요?
예.
무슨 효과가 있죠?
전신이 맑아집니다.
아, 네.
비벼가지고
아, 강아지 것도 있어.
우와. 우와.
한번 보세요. 네.
한번 만져봐.
이거 그 고양이 머리를.
반짝반짝 진주는 뭐지?
제 유튜브 채널 이름이요.
에?
유튜브 크리에이터.
아, 유튜브 크리에이터세요?
예.
오, 그러시구나. 아이고, 그럼 선물 드려야겠네. 마음껏 찍으세요. 저희
파우더, 파우더.
파우더.
헤어 비건 인증 받고, 그 다음에 이제 항균성 들어간 antibacterial 파우더도 다 들어간 거거든요.
아,
음.
네.
이거 많이 봤어.
음.
이렇게 늘어나.
진짜? 찍히고 있어.
우와, 어.
저희가 이게 별도의 점증제를 쓴 게 아니라 이제 락토바실러스로 콩을 발효해가지고 나온 그 점액질이에요.
네. 아.
안정빵. <laughs> 그쵸, 망하지 않으니까.
굉장히 이미지가 귀엽고 여성스러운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서
와, 네.
자, 카메라로도 보이나?
<laughs> 너무 잘 보여요.
완전 보이죠? 베스트 컬러가 뭐다?
음.
봄에 라이트. 봄에 라이트기다. 와!
와, <laughs>
아!
와.
짝짝짝짝.
이런 박람회는 어떠셨어요? 처음이셨나요?
너무 재밌었어요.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도 있고 해서.
음,
아, 참 와주셔서 감사해요.
<laughs>
좋은 체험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너무 재밌다.
아, 진짜요?
네.
다행이다.
예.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나왔겠다. 한 번 더 하시면.
아, 한 번 더 해주세요. 아.
아, 초점 좀 잡을게요. 됐어요. 됐어요.